Hey, Tokyo. ここは五反田駅です。 여기는 고탄다역입니다. ここは西口ですね。 이쪽 서쪽 출구고요. これが面白いです。 천장이 재밌습니다. 왜見えますか? 왜 보이시죠? 이렇게 西口。中央改札中口で、で東口ですね。東口고요. 동쪽 출구고요. あの、都営浅草ラインがありますね。 저쪽에 아사쿠사 어, 지하철이 있습니다. 이렇게 こんな感じ? 음, 이런 분위기고요. 아사쿠사 어, 線 아, 入り口まで行ってみますね。 저기 아사쿠사센 입구까지 한번 가볼게요. ここ地下鉄。 오, 五反田駅の浅草線。 어, 上に山手線が来ました。さあ、おおおお山手線ですね。交番もありますし、立つ수 있고요. 오케이. 五反田駅 Have a nice trip.